사람들은 이 겉으로 보는 모습하고 실제 삶은 다르다는 것을 많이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한 분이 보면 꼭 그분을 보면 꼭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다 그렇게 여겨지는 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 번도 그분이 화내는 표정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 저분은 천사겠구나 그래 생각하고 그 집 애가 그때 중학생인지 고등학생인지 그 애에게 말을 했습니다. 너는 참 좋겠다. 천사 같은 엄마를 두어서. 그러니까 그 아이가 하는 말이, 목사님, 저희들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교인들이 교회에서 하는 행동하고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하는 행동은 다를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한 번은 집회를 하는데 강사분이 얼마나 참 말을 잘하는지 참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같이 있던 목회자가 그분과 신학교 동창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기를 학교 다닐 때도 말만 잘하더니 지금도 여전히 말을 잘하는구나 그렇게 하더라고요. 참 말씀만 듣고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같이 생활하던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그만 은혜가 다 쏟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람이 말로는 뭘 못하겠습니까? 그러나 행동이 따르지 않는 그 삶은 오래가지 않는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교회에서도 보면은 설교 잘하면은 3년까지는 목회를 할 수 있답니다. 인격이 따르지 않으면 3년 이후가 지나면 더 이상 할 수 없다 그런 이야기를 흔히 합니다. 우리가 말도 잘해야 되지만 말하는 만큼 우리의 인격이 따라줘야 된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 사도행전은 28장까지 있는데 두 부분으로 나누면 1장부터 12장까지, 그 12장까지는 베드로의 주로 사역, 그래서 예루살렘과 사마리아까지 그 사역이고, 13장부터 28장까지는 바울을 중심으로 해서 이방 지역을 선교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후반부 13장부터 28장까지도 엄밀하게 나누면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3장부터 20장까지 바울이 여러 지역으로 다니면서 말로 선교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20장 후반부터 28장까지, 특별히 26장까지는 바울이 아무 곳에도 다니지 못하고 오로지 죄인 아닌 죄수가 되어가지고 감옥 생활이 하는 2년의 기간을 이렇게 긴 내용을 기록해 놓은 이유는 뭐겠습니까? 바울이 말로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억울한 상황을 당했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가 우리에게 보고 좀 배워라는 것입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입술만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다. 바울이 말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고 그의 삶을 통하여서 그가 정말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도 어떤 행동을 하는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싶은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바울이 모르는 지역 가서 복음을 전하고 능력을 행하는 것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싶지만 억울하게 옥살이하면서 바울이 어떤 행동을 취하는지 우리에게 보고 배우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죄인 아닌 죄수가 되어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2년에 걸쳐서 계속해서 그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되면 자신의 간증을 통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듣는 사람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24절에 보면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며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니. 정말 바울은 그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자기가 감옥에서 나오고자 부탁하지 않고 오히려 아그립바 왕 또 총독에게 대해서 자신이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면서 이분들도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아야 될 텐데 간절한 마음으로 전했는데 결국 나타난 반응은 뭐냐면 너 미쳤구나, 미친놈 취급을 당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만 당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 우리들도 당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는 항상 이런 자세를 가지고 전해야지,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참 귀한 정보를 우리에게 가르쳐 줘서 감사합니다. 와서 음료수 한 잔 마십시오. 수박 한 조각 드십시오. 이렇게 하는 사람도 물론 있겠지만 대부분은 없습니다. 같은 교인이면 그럴까? 목사가 나가서 전도해도 제대로 감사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복음을 듣는다고 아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겸손한 자에게 그 마음을 열어줘야 복음이 들려지고 믿어지는 거지. 일반 사람들은 아무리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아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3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기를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렀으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그래서 저는 참 교회에 나오는 성도들을 보면은 야, 이분들은 참 복을 많이 받은 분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복음이라는 것은 똑똑하다고 깨달아지는 게 아니거든요. 아무리 똑똑해도 하나님이 열어주지 않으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믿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주일 오후에도 계시와 성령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성경을 읽으면 내용은 누구나 알 수 있지만 이 속에 담긴 진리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과 귀를 열어주셔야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믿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보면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가 하늘에서 태양이 있어도 먹구름이 덮이고 있으면 땅이 어떻습니까? 새까맣잖아요. 비행기를 탁 타면 참 신기한 것이 분명히 올라갈 때는 검은 구름이 있었는데 그 위로 올라가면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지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진리의 세계가 이와 같다 그렇게 믿습니다. 먹구름 위에 있으면 밝은 태양 빛이 비치지만 구름 밑에 있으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마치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이 세상 신이 먹구름이 되어가지고 사람들의 마음과 눈을 다 가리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가르쳐줘도 설득을 잘하려고 해도 그들 마음에는 그 빛이 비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우리의 육체, 사회적 지위, 신분은 잘 깨어지는 질그릇 같은 존재입니다. 근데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는 그 빛이 우리 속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보화 아닙니까? 보배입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 믿는 사람을 볼 때마다 참 복받은 사람이다 그런 생각이 들고, 안 믿는 사람을 볼 때마다 참 불쌍한 생각이 듭니다. 주여, 저들에게도 저 먹구름을 거두어 주시고 진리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옵소서. 이게 인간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래서 25절 보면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니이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선의로 좋은 정보를 주었는데 미친놈 취급하면은 기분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다시는 그와 상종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들겠죠. 그런데 바울은 화를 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 사실을 알기 때문이잖아요. 내가 아무리 설득력 있게 진실을 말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귀를 열어주지 않으면 들을 수가 없는 것이 이 불쌍한 사람들인데 내가 화를 낼 필요가 있겠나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믿지 않는 형제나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해도 그들이 우리를 미친놈 취급하더라도 화를 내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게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가 겸손하면 열어주시면 믿어지는 것이고, 우리가 뭐 맛있는 것을 사준다고 해서 믿는 게 아닙니다. 좋은 것을 준다고 믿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안 믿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믿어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말을 이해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우리를 미친놈 취급하더라도 기분 나빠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로지 진실된 마음으로 주께서 이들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우리에게 주셨던 이 믿음을, 이 구원의 복을 그들에게도 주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26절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이 총독은 이스라엘 나라에 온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이스라엘 나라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지를 모릅니다. 아그립바 왕은 적어도 이스라엘의 왕이 된 지 오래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그 사실도 알고 또 3일 후에 부활했다는 그 소식도 다 들었습니다. 모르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는 거하고 믿는 것은 좀 다릅니다. 그렇죠? 여러분, 아는 거하고 믿는 것은 다른 게, 안다고 해서 다 믿는 건 아니거든요. 아는 것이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아는 것이 나와 상관 있는 어떤 사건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직접 그 현장에 참여했든지 아니면 그 자리에 있든지 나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어야 우리가 믿게 되는 거지, 남의 말만 듣기만 해서는 그렇다 손치더라도 정말 믿기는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아무런 지식이 없이 믿는 사람을 맹신자랍니다. 맹신자. 지식은 있는데 믿지 못하는 자를 불신자라고 하잖아요. 우리에게 지식이 있으면 그 지식이 반드시 우리에게 주관적인 지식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저 유대 땅에서 태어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다. 그 역사적인 사실을 믿는다고 해서 구원이 일어나는 건 아닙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관적 사실이 되어야 우리가 믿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2000년 전에 일어난 역사적 사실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사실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사건이 되어야 됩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그 일을 행하는 거죠. 그렇죠. 그전에는 아, 그런 일이 있었나 보다 생각할 수 있지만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기 시작하면 그 사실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 일이 남을 위한 사건이 아니고 바로 나를 위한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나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그런 사건이 될 때 우리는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다녀도 지적인 이런 믿음이 아니고 체험적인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제 믿는 부모 밑에서 태어난 그 자녀들, 이들은 아무런 영적인 경험이 없이 그냥 이론적으로 지식적으로 성경을 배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사춘기가 지나고 나면 서서히 신앙의 회의감에 빠져드는 거죠. 내게 체험적인 신앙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성령께서 하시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내 안에 진짜 변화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아는 것을 믿을 수 있는 사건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도 실제적인 내 안에 경험이 일어나야 이게 공감이 되는 거지, 남들이 믿는 예수를 들어서만 해서는 이게 믿음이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저는 참 기독교의 복음이 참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세상 사람들은 쉽고 편한 길만 쫓아가잖아요. 쉽고 편한 길만. 그런데 예수님은 나를 쫓아오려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올지니라 했습니다. 신앙의 진정한 어떤 믿음은 편안한 데서 생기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몸소 주님이 가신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내 편하고자 하는 그 생각을 다 내려놓고 주님이 걸어가시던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아, 이래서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려고 하는구나, 이래서 헌신하는 것이 필요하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렸는데 성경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차별하지 않는데 분명히 구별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라 차별하지 않고 누구에게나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에게만 구원하시는 하나님, 차별하진 않지만 믿지 않는 자는 구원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구별하심입니다. 또 신앙생활 하더라도 편안하게 하는 사람하고 앞장서서 열심히 충성하는 사람과는 분명히 구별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요한복음 2장에도 보면은 물떠온 하인들은 이게 어떻게 해서 된지 알지만 그 마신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된 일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냥 앉아서 편안하게 주는 그 포도주를 마신 사람은 이게 어떻게 돼서 된지 모르잖아요. 그러나 무겁게 항아리에 물을 뜨고 간 사람은 그 사건이 어떻게 해서 일어난지 알게 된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모든 사람이 다 알려주지 않겠습니까? 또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제자들이 마을로 가서 먹을 것을 가져오니까 예수님이 나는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 그랬을 때 제자들이 누가 예수님께 먹을 갖다 드렸는가 그러니까 예수님 모르겠습니까? 나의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 그 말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와 이루지 않는 자에게 분명히 구분하시고 이루는 자에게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양식, 그런 만족, 그런 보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신앙생활 하더라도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어떤 사명을 따라서 내가 조금 희생하고 손해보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보람이 있습니다. 신앙생활하는 것은 구원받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구원받는 것은 믿으면 누구나 다 구원을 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구원받고 나서 하나님 주신 기쁨과 보람을 얼마나 누리며 살 것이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하나님 분명히 구별하시는 분이다. 충성된 자와 충성되지 않은 자를 구별하시는 분이다. 구원에 있어서는 차별하지 않지만 그러나 예수 믿고 나서 어떻게 살아가는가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앙생활할 때 편한 것을 쫓아가는 것은 아주 좋지 않겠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만 하고 내가 하기 싫은 일은 하지 않고, 그렇게 하면 몸은 편하죠. 몸은 편한데 마음의 기쁨은 없습니다. 내가 조금 피곤하더라도 하기 싫더라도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 같으면 하고 나면 하나님이 몸은 피곤해도 마음에는 기쁨이 있습니다. 마음에는 보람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 아그립바 왕은 지식적으로는 알지만 마음의 어떤 희생을 할 각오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믿음도 없고 보람도 못 느끼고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구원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정말 바울은 이 사람을 위해서 하는 말인데 이 사람은 오히려 너나 예수 믿는 사람 되려고 하는구나, 그렇게 비난 아닌 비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29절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말이 적으나 많으나. 사람들은 내가 경험하지 않는 세계에 대해서 자꾸 논쟁하고 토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했을 때 자꾸 논쟁하는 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전해도 설득을 하려고 해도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자기 지식 가지고 그런 논쟁을 통해서 믿을 사람이 없거든요. 저는 TV에 100분 토론 나오는 거 보면 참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서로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이 상대방의 설득을 듣고 자기 생각을 바꾸겠습니까? 절대 안 바꿉니다. 그냥 자기 생각만 옳다고 주구장창 주장하는 것뿐이잖아요. 영적인 세계라는 것은 토론으로 우리가 설득되는 게 아닙니다. 경험한 사람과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확연하게 나눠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 갔다 온 사람하고 안 갔다 온 사람하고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안 갔다 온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갔다 온 사람이 자꾸 싸워가지고 이기려고 하면 그건 바보입니다. 바보. 안 갔다 왔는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모르면 모르는 대로 그냥 이야기하도록 놔둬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도 뭐 자꾸 따져들고 하면은 믿는 사람들이 일일이 말대꾸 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논쟁을 해가 설득시키려냐, 설득을 못 시킵니다. 믿음이 있어야 믿어지는 거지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그거 믿어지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는 그냥 복음만 전하시고 설득하려고도 하지 마시고 논쟁하려고도 하지 마십시오. 때가 되어서 그들이 경험하면, 알게 되면 믿어지는 것이지 우리의 어떤 뭐 논쟁이나 설득력으로 그들을 구원시킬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참, 이걸 보면 바울의 신앙이 어떤가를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죄수입니다. 아그립바는 왕입니다. 베스도는 총독입니다. 이 상황에서 누가 누구를 부러워해야 됩니까? 지금 바울이 이 사람들을 부러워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 사람들은 지금 자기를 감옥에 넣을 수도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기는 지금 앞에 있는 사람들이 말 한마디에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는 이런 상황에 있는데 오히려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합니다. 이런 뜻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육신적인 환경으로 봤을 때는 당신이 나보다 더 지위가 높은 것 같지만 영적인 상황으로 봤을 때 당신은 불쌍한 사람입니다. 내가 오히려 당신보다 더 낫습니다. 이렇게 자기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분은 세상적인 신분과 하나님 앞에 신분은 다릅니다. 그렇잖아요. 세상적으로는 정치인이나 부자나 재벌보다 훨씬 더 부족합니다. 그들이 우리를 충분히 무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측면에 봤을 때는 아무리 대통령이고 기업의 회장이라 할지라도 예수를 안 믿으면 우리보다 훨씬 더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들이 이 어떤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그렇게 믿습니다. 비록 세상적으로 지위라든지 돈이라든지 다른 측면에서는 우리 앞에 있는 사람과 전혀 비교할 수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우리를 더 귀하게 여기고 계신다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봐야 될 줄 믿습니다. 하박국 3장 17절에 보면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3장 17절에 보면 못하며 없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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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을지라도 6번에 걸쳐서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집도 없고 차도 없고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더라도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앞에 있는 10가지가 없어도 한 가지 때문에 기뻐할 수 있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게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10가지가 없더라도 우리에게 10억짜리 약속어음이 있으면 어떻겠습니까? 이게 다음 달 도래하는 약속어음이 있다면 비록 지금은 없어가 남에게 얻어먹을 거지 신세라 할지라도 다음 달에 되면은 10억으로 다 할 수 있는 것이 되잖아요. 저는 우리의 구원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알면은 바울과 같은 그런 삶의 자세를 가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도 안 믿는 형제가 잘 사는 것을 부러워한다거나 자기 자신을 부끄럽게 생각하고 열등감에 빠졌다는 것은 우리가 가진 구원의 가치가 얼마나 큰 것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우리 성도들 가운데 나보다 더 잘 사는 사촌, 친구 부럽다면 주여 우리에게도 하늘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하늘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나면 땅에 있는 건 그야말로 아주 가치 없는 것처럼 그렇게 여기며 살 수 있는 것이고, 땅에서 조건이 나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을 가진 사람도 부러워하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 바울이 지금 그 믿음을 고백하고 있잖아요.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당신들은 나보다 지위는 높고 권력은 있지만 당신들은 지옥 갈 사람 아닙니까? 불쌍한 사람 아닙니까? 나는 비록 죄수지만 죽어도 천국 갈 사람이니까 나와 같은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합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30절 왕과 총독 버니게와 그 함께하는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무죄 판결을 내리는 거잖아요. 2년에 걸쳐서 계속 신문하고 이렇게 하다가 마지막 판결을 내리는 것이, 아, 이 사람은 무죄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왜 이렇게 늦게 했을까? 저는 한번 좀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이 공평한 하나님이고 살아계시다면 진즉에 이런 판결을 내리도록 해야 될 텐데 왜 이렇게 늦게까지 미루셨던가를 한번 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8장 7절에 보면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원한을 속히 풀어주시는 분입니다. 이 헬라어에서 속히라는 말은 시간을 말하기보다는 당위성을 당위성. 당연히 들어주신다는 거잖아요. 그 계시록에 보면 예수님이 속히 오시리라 돼 있잖아요. 속히. 근데 2000년이 지났는데도 지금 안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시간을 말하는 게 아니고 반드시 오신다는 걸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당장은 들어주지 않더라도 반드시 들어주시는 분이다. 그런데 그 원한을 풀어주려고 와보니까 사람들이 없습니다. 기다리다 다 도망가 버린 거죠. 이 하나님 믿고 있어서 안 되겠다. 내 힘으로 해결해야 되겠다. 그게 바로 아브라함이 이스마엘 낳은 거 아닙니까? 예수님은 속히 풀어줄 테니까, 반드시 풀어줄 테니까 믿음으로 기다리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박국서 2장 3절에 보면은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현실에서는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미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집니다. 더딜지라도 더딜지라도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그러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하면 되겠습니까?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약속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버티는 게 믿음입니다. 믿음은 다른 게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언젠가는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이 2년이라는 기간을 통해서 바울의 믿음을 연단한 연단, 그렇죠. 언제 이루어질까? 언제 이루어질까? 그때마다 하나님은 말씀하실 것입니다. 기다리라. 반드시 이루어진다. 기다리라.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 말씀을 통해 계속 믿음을 붙들 수 있는 그런 연단을 하는 기간이었고, 또 세상 일이란 게 내가 원하는 때에 다 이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있습니다. 때. 그때를 기다리게 하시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결국 때가 되어서 하나님은 바울의 무죄함을 다 법적으로 공포를 시켰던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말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삶이 동반되어야 그 신앙이 진짜 신앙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특별히 사도행전은 13장부터 20장까지 바울이 다니면서 전도했던 것도 기록하고 있지만 그에 버금가는 양을 감옥에 있으면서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가를 통해서 바울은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고 삶이 진짜 믿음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 베스도는 미친 사람 취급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결코 그 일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복음을 듣는다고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했을 때 미친놈 취급 안 하면 잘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죽었던 사람 일어난단 말인가, 이해할 수 없으니까 그렇게 말하는 것이 당연하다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형제들에게 또 친구들에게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고도 이런 취급을 받더라도 우리 성도들은 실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대신 주여, 저들의 마음을 뒤덮고 있는 어둠의 먹구름을 거두어 주십시오. 그리고 그리스도의 광명의 그 빛이 저들의 마음에도 비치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를 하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그립바 왕은 역사적 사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믿지 못하는 거잖아요. 사실을 아는 거하고 믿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2000년 전에 예수님이 태어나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또 다 알잖아요. 그거 모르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그걸 안다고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 아니거든요. 그게 우리 안에서 나를 위한 사건으로 깨달아져야 됩니다. 그 일이 바로 성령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나와 같기를 원합니다. 정말 저는 이런 믿음을 우리가 가지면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세상적으로 보면 훨씬 더 부러운 사람, 그의 운명을 좌지할 수 있는 그 왕, 총독 앞에서도 오히려 그들의 가진 권력을 부러워하지 않고 죄수인 자기가 더 당당하다는 것을 나타내잖아요. 저는 우리 성도들이 혹시라도 믿지 않는 형제, 이웃, 친구들보다 경제적으로는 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지위는 낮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을 부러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스데반이 하늘 문이 열리면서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신 걸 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를 돌로 쳐 죽이는 사람을 보면서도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인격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하늘의 영광을 보고 나니까 그런 말을 하는 거잖아요. 우리도 예수를 믿어도 주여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교회의 영광스러움을 보게 하옵소서. 그럴 때 우리 신앙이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처럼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다 없어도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그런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